소방설비 기사 자격증을 따고 재취업에도 성공한 직장인 이경환입니다.
약 오 개월 만에 합격한 사십오 세 김영균입니다.
에듀윌과 함께하면서 소방 쌍기사가 될 수 있었는데요. 에듀윌의 가장 큰 장점은 교수진이라고 생각합니다.
전적으로 교수님 시킨 대로 했습니다.
실제로 소방법규 교수님이 알려주신 문제풀이 방식이기도 합니다. 강의와 커리큘럼 등 만족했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
강의 자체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컸었고요.
다른 인터넷 강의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컨텐츠와 구성면에서 가장 체계적이라고 판단된 것이 바로 에듀윌이었습니다.
모의고사를 통해 제 실력을 확인하고 좀 더 신경 써서 공부했습니다.
그 시스템을 잘 활용했던 게 계속적으로 공부할 수 있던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.